네, 안녕하세요. 강원도 홍천 홍천 원주민 부동산이고요. 오늘 소개시켜드리는 토지는 강원도 횡성군 공근면 상동리 소재하고 있는 생산관리지역 대전 합쳐가지고 이천백사십사 평이 되겠습니다. 안쪽에 이렇게 이제 밀 심은 땅이 천 평이고요, 정확하게. 그리고 아래쪽으로 다 까맣게 이제 차광막 씌워놓은 게 대지까지 포함해서 천백사십사 평, 합쳐서 이천백사십사 평이 되겠습니다. 이제 보시면 골짜기 맨 마지막에 위치를 하고 있고요. 안쪽으로 이제 골짜기 안으로 들어가면 전체가 다 국유림이 되겠습니다. 위쪽으로 이제 농지들도 많고 그런데 지금 이 농지들은 본 매매 토지를 밟지 않으면 갈 수가 없는 다 오리지널 맹지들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요 두 필지를 사게 되면 안쪽에 임야 농지를 다 싼 값에 이제 뭐 나중에 필요하면 사드릴 수도 있고, 이렇게 할 수 있는 이제 골짜기 맨 마지막에 위치를 하고 있는 토지가 되겠습니다. 요 토지 앞으로도 보시면 이렇게 졸졸 물이 흐르는데 여름엔 좀 더 많이 흐르고요. 그다음에 요 아래로 조금만 내려가시면 골짜기 안쪽에서 내려오는 이제 맑은 물가가 지나가고 있습니다. 보시면 이렇게 이제 맑은 물가가 바로 앞으로 지나가고요. 여름에는 이제 수량이 많고 물고기도 살고 있는 아주 깨끗한 물가가 바로 옆으로 지나가고 있습니다. 전체 평지라 가지고 토목공사라든가 이런 건 필요가 없고요. 주변은 보시면 이제 소나무, 잣나무 이런 이제 침엽수산이라 가지고 공기가 상당히 좋고요. 아래쪽에 이제 대지가 한 필지가 있어 가지고 대지에다가 집을 하나 짓고서 나머지는 이제 뭐 농작물 심으셔도 좋고 과수원이라든가 농원 이런 형태로다가 농사 넓게 지으실 분도 상당히 좋고요. 뭐 펜션이라든가 캠핑장 뭐 이런 형태로 이용하셔도 상당히 좋은 조건이 되겠습니다. 요거 지금 이제 차광막 씌워놓은 거는 이제 바로 이제 철거를 해가지고 없앨 예정이고요. 지금 제가 지나가는 데는 여기는 이제 하천부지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하천부지도 좀 평수를 많이 사용을 하고 있어서 좋고요. 바로 옆으로 보시면 여기는 이제 작은 폭포 형태로 다 이렇게 이제 물가가 떨어지고 있습니다. 이렇게.
아래쪽 대지에서 이제 위쪽은 땅 모양이 좀 이제 길쭉하게 생겼고요. 그리고 이제 여기 대지 바로 옆까지는 이제 좌측으로 마지막 집, 그리고 이제 다리 건너 우측으로 마지막 집, 이렇게 해가지고 아래쪽은 집들이 이제 외집분들 전원주택들이 좀 여러 채가 많이 들어와 있어가지고 전기, 전화 들어와 있고 핸드폰도 잘 되는 곳이 되겠습니다. 여기 이제 도로보다 지대가 살짝 높은 곳이 여기가 이제 대지가 되겠습니다. 여기가 한 백십 몇 평 정도 대지가 있어가지고 여기다 집을 지시면 바로 이제 농지부담금 없이 바로 전용하실 수가 있고요. 그다음에 여기도 보시면 이제 바로 옆으로 아주 맑은 물가가 흐르고, 여기는 이제 뭐 작은 연못 형태로 이제 좀 깊은 형태로 돼 있어가지고 여름철에는 이제 물놀이도 할 수 있을 정도로다가 물이 많이 흘러서 좋습니다. 그리고 저 앞쪽에도 보시면 이렇게 이제 다리 건너편으로 전원주택이 있고, 요분네는 오신 지가 여기 한 삼십 년 정도 되셨는데 동네가 너무 좋아가지고 뭐 끝까지 여기서 살다가 가신다고 그렇게 말씀을 하시고요. 요 아랫집은 이제 인천에서 오신 분이 지금 여기도 한 칠, 팔 년째 사시고 계시고, 요 아래쪽으로도 외집분들 전원주택이 상당히 많이 들어와 있습니다. 그래서 외롭거나 무섭지 않은 곳이고요. 집 지을 수 있는 골짜기 마지막 토지가 되겠습니다. 서울 양양고속도로 하셔가지고 내촌 아이씨에서 나오셔가지고 오시는 방법도 있고, 아니면 이제 중앙고속도로 횡성 인터체인지 빠져가지고 나오시는 방법도 있습니다. 그래서 서울에서는 한 시간 뭐 중반 정도 전후 그렇게 멀지가 않고요. 여기 이제 전전 소유자가 해놓으신 건데, 이곳은 사유지이므로 현지 주민 영농 외에는 차량 출입을 금함, 이렇게 해서 이 땅을 밟지 않으면 이 안쪽에는 아무도 들어가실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골짜기 마지막에 위치하고 있는 허가를 받을 수 있는 유일한 땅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안쪽에 이제 맹지들 잡아먹는다고 치면은 뭐 투자용으로도 상당히 괜찮고, 지금 현재 금액도 비싸지 않은 금액이라서 상당히 좋은 조건의 토지가 되겠습니다. 제가 주변을 하늘에서 좀 더 보여드리겠습니다.